안녕하세요. 비트구조대입니다. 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인증, 보안인증, 그리고 입출금 방법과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해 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편하신 방법으로 가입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도 설정해 줍니다. Referral code 꼭 확인해 주시고 밑에 Sign up 클릭해 줍니다. 그럼 입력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요. 해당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빙엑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빙엑스에서 거래를 진행하시려면 신원인증을 필수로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신원인증은 어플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게 간편하기 때문에 어플을 다운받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빙엑스 검색 후 해당 어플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줍니다. 실행시켜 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하신 다음 로그인 눌러주시고 조금 전 가입한 정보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완료하셨다면 곧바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사람 모양 눌러주시고 여기 아래 Verification 클릭해 줍니다. Verify Now 눌러주시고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첫 번째 클릭해 주신 다음 Continue 눌러줍니다. 신분증 촬영과 셀카 인증이 요구된다는 내용이고요. Continue 눌러줍니다. 여기서 신원인증은 신분증 촬영이 요구되기 때문에 어떤 신분증을 촬영하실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순서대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에 편하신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신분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선명하게 나오게 맞춰주신 다음 해당 버튼을 통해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해당 버튼을 눌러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곧바로 셀카 인증이 진행되는데요. 해당 프레임 안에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면 자동으로 촬영됩니다. 약 이 분 안에 신원 인증이 완료되며 거절당하신 분들은 신분증 촬영을 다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안 인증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클릭해 주신 다음 아래 Security Center 클릭해 줍니다. 여기 구글 Authenticator 부분 클릭해 주시면 구글 오티피 어플을 설치해 달라는 내용인데요. 여기 해당 다운로드 버튼을 통해 설치해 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 검색하신 다음에 설치해 주시고 실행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코드 추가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 눌러줍니다. 여기서 다시 빙엑스로 돌아오셔서 아래 Next 눌러주시면 여기 본인의 키가 하나 발급이 될 텐데요. Copy key 눌러주시고 다시 구글 오티피 어플로 돌아가 줍니다. 여기 내 키 부분에 조금 전 복사한 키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계정 이름에는 빙엑스 입력해주시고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본인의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가 생성되는데요.
해당 번호는 삼십 초마다 자동으로 초기화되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시 빙엑스로 돌아오셔서 아래 Next 눌러주시고 여기 Send 버튼 누르셔서 이메일 또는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번호 받으시고 해당 인증번호와 함께 이곳에 구글 오티피 인증번호도 입력해 주신 다음 아래 링크 눌러주시면 구글 오티피 보안 설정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엑스는 외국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 해외 거래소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해 줘야 되는데요. 우선 업비트 들어오셔서 상단에 테더 검색해 줍니다. 테더 클릭해 주시고 테더 코인을 빙엑스 거래소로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유의하셔야 될 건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셨다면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고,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원화나 코인을 보유하고 계셨다면 해당 사항이 없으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시장가 선택해 주시고 원하는 만큼 수량 설정 후 매수 버튼 눌러줍니다. 이렇게 매수를 완료하셨다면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하단에 있는 입출금 버튼 눌러주세요. 여기 테더 클릭해 주시고 출금 버튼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출금 네트워크는 이더리움과 트론 네트워크가 있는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사 달러, 약 오천 원이 넘는 반면에 트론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트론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 최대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줍니다. 한 번 더 확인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받는 사람 주소 입력란이 뜨는데요. 해당 주소는 빙엑스로 오셔서 우측 하단에 Asset 클릭해 주시고 Deposit 클릭해 줍니다. 그런 다음 유에스디티 클릭해 주시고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하게 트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본인의 빙엑스 테더 주소가 발급되는데요. 해당 복사 버튼을 통해 복사해 주시고 다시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이곳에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요. 아니요 눌러줍니다. 다음으로 이 채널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시게 되면 네이버 인증과 카카오톡 인증이 나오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눌러줍니다. 인증을 완료하셨다면 이렇게 출금 신청 완료 안내 문구가 뜨는데요. 약 오 분 안에 출금 완료 알림이 오니 잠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림이 왔다면 빙엑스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Asset 눌러주시고 여기 펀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유에스디티가 입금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유에스디티를 펀드에서 퓨처스로 옮겨주셔야 합니다. 해당 방법은 Transfer 눌러주신 다음에 From Fund에서 to 유에스디티 Perpetual Futures로 설정해 주시고 유에스디티를 All 버튼을 눌러 전부 전송해 줍니다.
뒤로 가기 눌러주시고 퓨처스 들어와 보시면 유에스디티가 옮겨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는 방법은 하단 중앙에 있는 퓨처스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곳이 선물 거래 창인데요. 선물 거래 예시를 보여드리기 앞서 선물 거래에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 클릭해 보시면 교차와 격리가 있는데요. Isolated, 격리 먼저 설명드리자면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유에스디티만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크로스, 교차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유에스디티와 더불어 선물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모든 금액 전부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선물 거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설명드릴 텐데요. 레버리지 기능에 대한 설명은 이미지로 대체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레버리지 기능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정지하셔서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롱, 숏 둘 다 안전하게 오 배로 설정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단위 설정이 있는데요. 클릭하시고 여기 두 번째 buy cost 유에스디티로 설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기 마켓 눌러보시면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선물 거래에서만큼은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선물 거래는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느 정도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는 상황에서 지정가로 거래를 하다 보면 가격이 순식간에 밀려서 주문의 체결이 되지 않은 채 코인이 올라가 버리거나 내려가 버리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기 때문에 저는 시장가로 거래를 하는 편입니다. 여기 이 부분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코인을 검색해서 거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더리움을 거래하고 싶다면 검색창에 이티에이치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탭에서 이티에이치 유에스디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에는 이 교차 격리와 레버리지는 개별로 설정되기 때문에 새로운 코인을 거래하실 때에는 꼭 참고하셔서 다시 한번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캔들 모양 버튼 클릭해 주시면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오셔서 이 부분 눌러보시면 이렇게 작은 화면으로 차트를 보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게 가능합니다. 이제 이더리움이 상승할 것 같다면 오픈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오픈 숏을 통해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롱으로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크롤을 당겨서 원하는 수량만큼 선택해 주신 다음 오픈 롱 눌러주시면 곧바로 포지션이 잡히면서 아래 포지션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하나하나 설명드리자면 본인이 거래한 코인, 롱, 그리고 격리, 레버리지 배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피앤엘 탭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해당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본인의 포지션 총 규모입니다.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본인의 투자 원금이고요. 오픈 프라이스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가, 즉 평단입니다. 마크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을 의미합니다. Liquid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종료되고 원금을 잃게 됩니다. 여기 티피에스엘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Take profit 익절가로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Stop loss, 손절가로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약 주문이 발동 도리 시 이익금과 손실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오케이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Edit 버튼을 통해 가격을 수정하거나 Cancel All을 통해 취소도 가능합니다. 저는 이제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서 부분 익절 또는 부분 손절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Close 버튼 눌러주신 다음 정리하고 싶은 금액만큼 설정해 주신 뒤 OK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포지션이 절반만 정리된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나머지 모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에서 백 퍼센트 설정하셔서 정리하시거나 여기 Close All 버튼을 통해 바로 정리도 가능합니다. 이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방법은 입금의 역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하단 Asset 들어가셔서 이 퓨처스에 있는 유에스디티를 펀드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눌러서 여기 교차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USDT 확인하시고 All 버튼을 눌러 전부 전송해 줍니다. 그런 다음 펀드로 들어오셔서 Withdraw 출금 버튼 눌러준 다음에 USDT 클릭해 주시고 On-chain 클릭해 줍니다. 여기에 이제 업비트 USDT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로 오셔서 하단 입출금 눌러주시고 테더 선택해 주신 다음 입금 버튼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입금 네트워크는 마찬가지로 트론으로 설정해줍니다. 그럼 본인의 USDT 주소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주소 옆 복사 버튼을 누르시고 다시 빙엑스로 돌아오셔서 여기 붙여넣기 해줍니다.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하게 트론 설정해 주신 다음 All 버튼을 눌러 수량 최대 설정해 주시고 Withdraw 눌러줍니다. 어디로 보낼 건지 선택하는 내용인데요. 업비트는 해당 목록에 없으니 Other 선택해 주시고 Platform Name에 업비트 영문으로 입력해 주신 다음 Next 눌러줍니다. 해당 화면에서 Confirm 눌러주시고 이메일 인증이나 핸드폰 인증, 그리고 구글 OTP 인증까지 완료해 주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약 오 분 안에 업비트로 출금이 완료됐다는 알림이 오면서 출금이 완료됩니다. 이번 영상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출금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로 질문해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현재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매매 방식에 대한 이미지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